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 사다리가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이 땅에, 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신지라. 잠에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다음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하노라. 아멘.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우리 남성교회가 이날을 위해서 한 달 동안 맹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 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각 은사를 받은 듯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받은 선한 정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교단이 정한 남신도의 주일입니다. 내년에 여신도의 주일도 준비하셔야 되겠죠? 네. <laughs> 아멘. 그리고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엔씨씨케이가 정한 기후정의 주일입니다.
바울 사도의 고백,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 고백과 같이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티브 도나휴라는 사람이요, 이십 대 젊은 나이에 세계 최대 사막인 사하라 사막을 횡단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사막을 건너는 여섯 가지 방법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그 책에서 인생을 산이 아니라 사막으로 볼 것을 제안했는데요. 인생은 산이다가 아니고 인생은 사막이다 하는 거죠. 산을 오르는 사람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산꼭대기 정상이라는 목표가 분명하지요. 목표가 분명하니까 소요되는 시간, 정상에 오르기 위한 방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사막을 횡단하는 것은 이와 전혀 다르다고 말합니다. 사막은 모든 것이 예측 불가능하고 불확실합니다. 사막에서는 지도가 없습니다. 설사 정확한 지도를 가지고 출발하더라도 사막의 모래바람이 한번 불어닥치면 순식간에 모든 지형이 바뀌고 맙니다. 설사 이렇게 정확한 지도로 사막을 걷기 시작하더라도 길을 잃고 좌우를 헤매게 되는 것이죠. 길을 잃고 신기루를 쫓아가기도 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지요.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방향을 잡고 목표를 세워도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을 만납니다. 순식간에 상황이 바뀌어 목표가 사라지기도 하고 길을 잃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사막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막을 걸을 때는 지형보다는 정확한 방향을 가르쳐주는 나침반을 봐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목표를 세우고 그 정상에 이르기 위해서 열심히 걷습니다. 힘차게 걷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목표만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목표가 시야에서 사라지고 내 힘만으로 도무지 지쳐서 걸을 수조차 없을 때가 오는 것이죠.
인생은 사막을 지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사막과도 같은 곳에서 어떻게 방향을 찾아야 할까요? 사막에서 나침반이 필요하듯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보지 못한 것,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 우리가 분별할 수 없는 것, 우리의 힘만으로는 안 되는 것이 우리 인생에 분명히 있음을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과 준비만으로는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이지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인생이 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사막인 걸 깨달은 사람이 있지요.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장자권을 뺏어보겠다고 형이 배고픈 걸 이용해 팥죽으로 장자권을 샀습니다. 시력이 떨어진 아버지를 속여 형인 척 장자가 받을 축복기도도 받았습니다. 머리를 썼지요. 잘 살아보고 싶어서요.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한 것입니다. 그런데 최선을 다한 결과가 뭐였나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라 하는 신세. 지금 야곱의 신세가 형한테 죽을까 두려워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속여 아버지의 노여움을 사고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 도망가다 도망가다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으로 가는 겁니다. 낯선 땅에서 피곤해 지쳤습니다. 더 이상 갈 힘이 없어 바닥에 돌을 베고 누웠습니다. 혼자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역설이지요. 잘 살아보겠다고 온갖 인간적인 노력을 다하고 어머니 아버지랑 떨어져 부모의 도움을 받을 수 없고 죽일 듯이 달려드는 형을 피해 홀로 도망자 신세가 된 지금 비로소 하늘이 보입니다.
내 머리를 믿고 내 생각을 믿고 살다가 그 모든 게 허무하게 사라져버린 지금에야 비로소 하늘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하늘에 사닥다리가 있는데 그 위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보입니다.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죠. 모든 것을 다 잃고 진짜 혼자가 되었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한 순간 하나님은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거야. 앞으로 땅의 모든 족속이 나로 인하여 복을 얻는다는 소망을 주셨습니다. 나는 이제 혼자라고 생각한 야곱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다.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은 그제서야 고백합니다. 두렵도다 이곳이 이곳이요. 여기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로다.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에야 비로소 보이는 세상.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에야 비로소 만나는 새로운 비전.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야 비로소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야곱은 이제 고난의 상징인 돌베개를 기둥으로 세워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곳을 베델, 곧 하나님의 집이라 이름 붙였습니다. 인생의 고난의 자리가 하나님이 계신 집, 하나님을 만난 자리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는데요. 그 시작은 모든 것을 잃을 각오를 했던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시작은 길선주 목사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길선주 목사는 본래 관우를 섬기는 무속인이었다고 합니다.
한 무리의 제자들을 거느릴 정도로 신통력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선교사의 전도를 받고 기독교인이 되었고 장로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육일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사경회를 위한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던 중에 길선주 장로는 갑자기 대중 앞에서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목사 안수를 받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여러분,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가 없습니다. 약 일 년 전 친구가 임종시에 나를 자기 집으로 불러서 말하기를, 길장로, 나는 이제 세상을 떠나니 내 집 살림을 돌보아 주시오 하고 부탁했습니다. 나는 잘 돌보아 드릴 터이니 염려하지 말라고 말했지요. 그러나 그 재산을 관리하며 미화 백 달러 상당을 훔쳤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 것입니다. 내일 아침에는 그 돈을 죽은 친구의 부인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회개를 시작으로 다른 사람들도 일어나서 회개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누군가의 물건을 훔친 일, 누군가를 때린 일, 누군가를 미워한 일, 누군가를 죽인 일. 여기저기서 드러내놓기 부끄러운 회개의 고백이 봇물처럼 터지는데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가슴에 쌓인 죄들을 다 털어놓게 하십니다. 그래서 회개가 파도처럼 이어져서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마 당시 길선주 장로는 친구의 미화 백 달러를 훔친 것이 마음에 걸려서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없겠다고 생각했겠지요. 그리고 아간과 같은 자기 때문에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회개하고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작정이었겠죠. 그래서 회개하고 모든 것이 이제 끝이다 하는 순간 성령의 불이 붙어서 세계 기독교 역사에 남을 만큼 강렬하게 타오르는 엄청난 대부흥의 물결을 일으키게 된 것이죠.
그 후 길선주 장로는 천구백칠 년 한국 최초의 장로교 목사 일곱 명 가운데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민족대표 삼십삼 인으로 참가하여 삼 일 독립선언서에 서명했다가 체포가 되었지요. 이후 사경회를 인도하던 어느 날 쓰러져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했던 사도 바울은 어떻게 됐을까요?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에 갔을 때 유대인들이 고발하여 결박을 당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로마 시민인 것을 안 천부장은 오히려 바울을 보호하여 잘 대해주고 호위병 이백 명을 붙여서 가이사랴로 옮겨주고, 그래서 바울은 가장 안전한 방식으로 로마 총독 앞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제자들은 바울이 이제 곧 죽으러 가는 줄 알고 가지 말라고 울면서 만류하고 못 가게 붙잡았는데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한 결과 바울은 오히려 더 안전하게 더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직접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끝이 아니었지요. 끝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지난주 목회자 컨퍼런스를 다녀오면서 그곳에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인상적이었던 것이 많지만 그중 하나를 말씀드리면은요. 아마 그 교회는 교회 규모가 꽤 컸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래도 우리 모두 생각할 점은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교회에서 이십, 삼십 대 젊은이 교회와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교회를 분리시킨 것입니다. 교회 안에 또 다른 교회가 생기는 거죠. 다 분리가 되었어요. 재정도 또 운영 주체도 다 분리가 되었습니다. 모든 교회들이 특성상 오십, 육십 대의 중진들이 교회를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들을 시작으로 젊은이들에게 우리의 당회와 같이 직접 기획위원회를 조직하게 하고 재정을 맡겨서 젊은이들끼리 교회를 이끌어가게 하는 겁니다. 물론 담당 목사가 붙지요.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그룹을 분리해 또 하나의 교회를 세운 뒤 그곳에서도 역시 직접 기획위원회를, 기획위원회를 조직하게 하고 재정을 맡겨서 이제 은퇴했으니 뒤로 물러나 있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열정과 에너지가 가득한 시니어 그룹들이 성도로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시니어 그룹은 재정이 넉넉하고 젊은이 교회는 재정이 약합니다. 그래서 시니어 교회에서 장학금이나 여러 가지 사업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몇 번씩 젊은이 교회와 젊은이 교회의 기획위원회와 기존의 본교회 기획위원회와 시니어 교회 기획위원회가 아주 동등한 자격으로 만나서 서로의 교회에 대해서 보고하고 알아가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매우 실험적이지만 달라진 오늘날의 시대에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젊은이들이 기성세대와 맞지 않아 교회를 떠나가는 오늘날, 스스로 신앙을 책임지고 교회를 책임질 기회를 주는 것이지요. 이제 뒷방 늙은이구나 하고 뒤로 물러난 시니어 그룹에게 여전히 스스로 신앙을 책임지고 교회를 책임질 수 있으니 기회를 주는 거지요. 칠십, 팔십 대도 너무나 건강한 겁니다. 우리 교회도 많은 과제가 있습니다. 어떻게 세대 간 통합을 이룰 수 있을까? 어떻게 세대를 넘어 하나님 안에 한 가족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내 생각과 사고방식에 걸리는 것들을 성령 안에서 내려놓고 마음과 마음으로 만날 수 있을까? 어떻게 다음 세대에게 지속 가능한 미래를 물려줄 수 있을까? 남신도의 과제이면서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 오늘 주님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 에스겔 선지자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하는 새로운 성전의 환상을 보고 그 모습을 자세하게 묘사했습니다. 에스겔은 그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환상을 보았고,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식물이 자라고 동물이 번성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새로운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생명을 살리는 물이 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주를 믿는 사람에게서 바로 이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곳곳에서 죽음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수많은 동식물이 죽고 세계 곳곳이 죽음의 땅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서 사람의 힘으로는 도무지 진화할 수 없는 산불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지 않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구가 뜨거워지고 세계 곳곳이 불에 타고 수많은 생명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생수의 강을 흘려보낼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내게로 와서 생명의 물을 마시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초대에 응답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요, 그 생수의 강들이 합류하여 온 세상을 살릴 것입니다. 마지막이라고, 이제 끝이라고 여겨지는 이곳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마지막이라고, 이제 방법이 없다고 여겨지는 이곳이 바로 너로 인하여 세상이 복을 얻을 것이라 약속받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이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잘 수밖에 없었던 곳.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곳, 하나님의 집 베델. 바로 생수의 강이 흘러오는 곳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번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로 인하여 세상이 복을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 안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기를 소망합니다. 나로 인하여 죽어가는 이 땅이 다시 푸른 잎으로 가득하고 생명이 가득한 땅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세상의 것을 구하느라 지쳤습니다. 마시고 마셔도 갈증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생수를 공급해 주소서. 주여, 우리를 만나 주셔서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소서. 주여, 우리 인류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생명의 물을 마시고 죽어가는 세상에 생수의 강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